2022 고3 7월 물리학 1 모의고사 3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좋은 문제입니다. 별표 하나 칠게요. 됐죠? 꼼꼼하게 운동 방정식 활용해가지고 차근차근 하셔야 해요. 됐죠? 일단 문제의 상황을 좀 봅시다. 그림같이 물체 AB를 실로 연결하고 빗면의 점 P에서 A를 잡고 있다가 가만히 놨더니 잡고 있을 때는 정지였겠죠? 둘이 연결되어 있고요. 됐죠? 놨더니 AB가 등가속도 운동을 하다가, 됐죠? 뭐 A는 이 방향, B는 이 방향 같겠네. 그죠? 됐죠? A가 점 Q를 지나는 순간 Q, 그죠? 실이 끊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점점 좀 느려지겠죠? 됐죠? 그러다가 멈췄다가 다시 돌아오겠네요. 이렇게, 그죠? 쌤말 될까요? 됐죠? 이 상황입니다. 됐죠? 자, 끊어졌다. 이후 A는 등가속도 직선에서 다시 P를 지난다? 그렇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온 거죠. 다시 P를 지난 거죠. 되겠죠? 계속될까요? 계속합니다. A가 P에서 Q까지 이동하는 6m. 됐죠? P에서 Q입니다. P에서 Q 이렇게. 됐죠? 요때 얼마 시간이? 3초. 됐죠? 거꾸로 Q에서 P. 자, 이번 거꾸로 내려갈 때. 그죠? 이렇게. 그죠? Q에서 P. 그죠? 요때 몇 초? 1초. 되겠죠? 마지막 AB 질량은 MAMB고요. 자, MB분의 MA를 구하래요. 질량 구하래요. 자, 운동방정식 하면 되죠? F는 MA. F는 MA 합니다. 그대로 F는 MA 쓰면 돼요. 됐죠? 일단 실이 끊어지기 전부터 해봅시다. 자, 실이 끊어지기 전. 자, 끊어지기 전. 자, 색깔 바꿀게요. 실이 끊어지기 전. 끊어지기 전. 됐죠? 그럼 둘이 연결돼 있으니까, 그죠? 이동 방향이 결론은 이쪽이니까, 그죠? 이쪽에서 이거 빼면 되죠. 힘을 빼면 되죠. 자, B쪽의 힘, 뭐야? F는 MA니까, 자, MB 곱하기 A, G, G, 그죠? G, 그죠? 위아래 운동이니까 G 10, 여기 10. 이쪽 운동, 그냥 F 적읍시다. F, 그죠? 되겠죠? 괜찮죠? 이쪽 운동 F, 됐죠? 이쪽 운동, 그죠? 이렇게 10MB, 이렇게, 그죠? 괜찮죠? 즉, 이 방향이니까 이거에서 이 힘을 빼야, 그죠? 이쪽으로 오는 거죠, 그지? 됐죠? 큰 것에서 작은 거 빼야지 이쪽으로 오는 거잖아, 그죠? 올라가는 거잖아. A 쪽에서는, 그죠? B 쪽은 내려가는 거고. 되겠죠? 그럼 결론은 MB 곱하기 10, 여기 MG죠? 빼기 F, 여기 F, 그죠? 요거는 끊어지기 전이니까 MA. 자, MA 플러스 MB. 질량 두 개 더해줘. 그 다음에 가속도 A를 세워야 된다.
근데 끊어지기 전에 가속도는 여기 있죠. 구할 수 있죠. 끊어지기 전에 요거. 끊어지기 전에 이렇게 이동했으니까. 이렇게 이동했으니까 얼마에? 3초에 6m 같네요. 가속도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구해볼까요? 자, 갑시다. 갑시다. VT. VT. 자, 얼마에? 3초에? 자, 3초에. 자, 3초입니다. 6m 가야 돼요. 자, VT 그래프니까. 자, VT 그래프니까. 됐죠? 6m 가야 됩니다. VT 그래프니까 거리는 넓이, 넓이, 넓이. 그죠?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해서 요 넓이가 6m. 속도 얼마나 해야 돼? 3분의 여기 얼마? 넓이니까 3 곱하기 얼마? 요거 4m/s 해야지. 됐죠? 3 곱하기 4에서 12. 생각하니까 6m 나오죠. 속도는 4겠네. 그럼 가속도는요, 얼마? 3분의 4. 3분의 4. 그죠? 3분의 4겠죠? 되겠죠? A는 3분의 4입니다. 여기서 가속도 A는요. 됐죠? 3분의 4가 맞겠죠? 선생님, A하고 B를 따로따로? 아니죠. 연결된 거니까. 그죠? 되겠죠? A의 속도가, 그죠? 이런 상황이면 B도 똑같은 상황인 거죠. 연결된 거니까. 그럼 가속도 당연히 똑같겠죠. 그죠? 고민할 필요 없죠. 즉, 소문자 A, 가속도에다가 3분의 4 집어넣으면 돼요. 저거 지우고. 그죠? 3분의 4. 그죠? 숫자 3분의 4 집어넣으면 됩니다. 되겠지? 잘 했고요. 그럼 끊어진 후. 끊어진 후. 자, 끊어지고 나면요. 자, P에서 딱 끊어지고 나면, 색깔 좀 바꿀게요. 자, Q에서 딱 끊어지고 나면요. 됐어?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요거, 아까 요거. 그죠? 됐죠? 얼마 갔다고? 1초, 1초. 근데 여기서 속도가요. 여기 벗어날 때랑 내려올 때랑 속도가 똑같습니다. 똑같이 4m/s지. 자, 이유는 이겁니다. 상상해보세요. 자, 잡고 있다가 정지하고 있다가, 그죠? 놨더니 간 거야, 이렇게. 그죠? 됐죠? 됐죠? 가다가 마냥 갈 수는 없죠? 실이 끊겼으니까, 그죠? 가다가 나중에 이 경로점에 다시 내려오겠죠? 내려옵니다. 그죠? 마치 지면에서 공 던진 거랑 똑같아. 연직 상방운동. 공을 던졌어요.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요. 멈췄지. 다시 내려오겠죠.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죠? 됐죠? 선생님 표현하면, 만약에 이렇게 표현해볼까요? 지우고요. 지우고, 이렇게 표현해볼게. 올라갈 때. 처음에 올라갈 때 세게 던졌지. 이렇게 세게 던졌어. 그랬어. 속도 점점 줄겠죠. 나중에 정지. 내려올 때 다시 이렇게 내려오겠죠. 내려오겠죠. 그죠? 요거, 요거, 요거 속도 똑같은 거죠. 그럼 벗어날 때 여기가 4m/s 였으면 여기 떨어질 때도 거의 4m/s. 그죠? 거의가 아니라 이론상 같아야 되죠. 그죠? 공기장 마찰 없으면. 그죠? 그럼 여기 벗어날 때가 4m/s면 내려올 때도 여기 4m/s. 됐죠? 자, 그런 의미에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프 여기다 그려볼게요.
됐지? 그러면 여기 올라가는 순간 3m/s였습니다. 됐죠? VT 그래프. 괜찮지? 속도가 점점 늘어서 나중에 0이 되죠. 0, 0 됩니다. 0. 됐죠? 다시 여기 도착한 순간, 내려올 때, 여기 다시 얼마? 4m/s. 방향은 반대. 4m/s. 그죠? 마이너스. 됐죠? 괜찮죠? 됐죠? 여기 넓이가 양쪽에 같게 돼야겠죠? 그죠? 되겠죠? 이렇게 가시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그죠? 이렇게 같게 해야 돼. 맞겠죠? 그죠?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1초 지나죠? 1초. 여기서부터 1초. 그죠? 1초 6m 갑니다. 그럼 1초 딱 다가옵시다. 1초. 자, 1초를 딱 다가오죠. 1초. 됐죠? 그때 넓이가 6m래. 그럼 이렇게 가보자. 가보자. 넓이를 구해야죠. 그럼 여기 연장선을 가보면, 이렇게 가보면요. 이렇게 해서 요 지점. 그래서 요 넓이랑 요 넓이랑, 그죠? 선이 잘 안 맞네. 그죠? 요 넓이하고 삼각형입니다. 삼각형. 그죠? 요 넓이랑 더한 게 얼마가 돼야 돼요? 합친 게 6m. 됐죠? 근데 우리 구할 수 있네, 지금. 그죠? 여기 사각형이 1, 됐죠? 요거 4, 요거 4, 요거 4m. 그럼 요거 얼마? 2m가 되려면 요거 1이니까 요거 4 돼야지. 4 나오니까 삼각형이니까 2m 나오겠죠? 이게 4 나오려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8m/s. 됐죠? 그러면 여기 또 가속도 구할 수, 가속도. 그죠? 구할 수 있죠? 실이 끊긴 다음에 A의 가속도 끊길 수 있지? 구할 수 있죠? 얼마야? 가로, 가로 1, 그죠? 세로 4, 그죠? 4네 4, 그죠? 4네요. 방향은 반대고. 됐지? 문제 없죠? 자, 이제 구합니다. 요거 F. 끊긴 후에 F. 자, F는 MA니까. 자, F는 MA. 자, MA 곱하기 A. 이 방향입니다. 이제 방향 같은 방향이에요. 그죠? 마이너스로 쓸 필요 없죠. 가속도, 그죠? 똑같이 플러스로 쓰면 되겠죠? 4. 이렇게 쓰면 되죠. 4. 쓰면 될까요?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F가 구했으니까 이 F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계산 나오는 거죠. 그죠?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문제 없죠. 여기 MA, MB 있고, 여기 MB 있고, 여기 MA 있네요. 그죠? 넘기고, 그죠? 나누기 하고 하면 나오겠죠. 결론은. 그죠? 계산하시면 답이 8분의, 지금 계산 미리 해봤습니다. 13이 나옵니다. 8분의 13. 그죠? 정답은 여기 있네요. 8분의 13. 정답은 5번이 맞습니다. 복잡하시죠? 그죠? 꼼꼼하게 차근차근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화면을 전체적으로 좀 띄워드릴게요. 됐죠? 딱 보시기 좋게 딱 캡처를 하시든지. 됐죠? 2022 고3 7월 물리학 1 모의고사 3번 문제입니다. 정답은 5번에 8분의 13이 정답입니다.